여러분, 오늘은 가죽 공방 전문가들도 인정한 명품백 가죽 가방 관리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식물 유래 계면 활성제가 들어간 클리너로 한번 깨끗하게 세정해주고 나서 가죽 보호제 밍크밤을 코팅해주면 되거든요. 과정이 너무 간편하고요. 한번 케어해주면은 가죽 수명 연장까지 가능하고 정말 몰라보게 새 가방으로 변신할 수 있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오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죽 제품 쓰시다가 망가지고 가죽이 갈라지고 오염되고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특히 환절기 끝에 밀봉에다가 보관했더니 가죽이 완전히 망가진 경험들 있으시죠? 가죽을 잠깐 보관하실 때도요, 깨끗하게 세정을 하시고 나서 가죽 보호제를 바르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을 해야 수명이 늘어나는 거예요. 제가 사실 그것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영상 준비를 했어요. 제가 my real mother께 물려받은 명품 백이 있는데요. 정말 막 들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가죽이 좀 상하려고 해서 이참에 전문 케어를 해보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루스터테일의 가죽 클리너 그리고 가죽 보호제예요. 가죽 공방에서 이태리 제품, 명품, 가방 이런 거 관리할 때 전문 관리용으로 인정받는 제품이고요. 왠지 가죽 전문가한테 인정받는다 이러니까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자, 그럼 제가 전문 케어를 시작해 볼게요.
짜잔! 일단 알찬 구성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밍크밤, 클리너, 스펀지, 전용 솔과 극세사 타월까지 있으니까 필요한 모든 게 다 갖추어져 있거든요. 집에 들어오면 손을 씻듯이 환절기 시작과 끝에는 가죽 제품을 세정하고 가죽 코팅제를 발라줘야 가죽이 말라서 갈라지는 걸 방지하고 10년을 써도 새 것처럼 관리할 수가 있는 법이거든요. 자, 일단은 땀과 오염물질로 오염이 되고 광택을 잃은 소파부터 케어해 볼게요. 클리너부터 들어갑니다. 이 스펀지가 굉장히 폭신폭신하게 거품이 뽀글뽀글 잘 나는 느낌이 들어요. 아주 새까매졌죠? 마른 천으로 한번 닦아주고요. 자, 이렇게 먼지나 곰팡이, 이물질, 오염물질들이 싹 닦인 게 한눈에 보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가죽 보호제를 살짝 도포해 줄게요. 일단 마른 천에 묻혀서 한번 코팅하는 느낌으로 바른 다음에 전용 솔로 구석구석 케어를 해주면 돼요. 너무 간편하죠? 벌써부터 잃었던 광을 되찾고 윤기도 올라오고요. 새 제품인 것처럼 변신을 했네요. 아주 오래오래 쓸 수 있겠어요.
자, 이 명품 백은요, 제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갈라지고 마르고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전문가용 제품으로 특별 케어 해야죠. 가죽 클리너는 식물 유래 계면 활성제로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원료를 썼고요. 민감한 천연 가죽의 중성세제 역할을 하면서 가죽 모공에 숨어있는 노폐물까지 세정이 잘 되거든요. 슥싹슥싹 잘 닦이고요. 거품이 엄청 풍성하게 난 건 아닌데요. 스펀지 자체가 거품을 잘 내주거든요. 짜잔! 벌써 깨끗해졌죠? 마른 천, 극세사로 한번 닦아주고 나서 밍크밤으로 코팅을 해줄 거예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만져도 될 정도로 안전한 성분으로 만들었고요. 질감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코팅을 하면 매끈매끈하게 잘 발리고요. 극세사 천으로 넓게 넓게 꼼꼼히 발라주면 되거든요. 말라있는 가죽에 밍크 오일이 더 빨리 흡수가 잘 되고요. 가죽이 살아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너무 쉽게 변신했죠? 와, 윤기 광택 살아난 거 보이시죠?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은 기분 좋은 세이지 시트러스 향이 나고요. 대박이죠? 각종 오물, 이물질, 얼룩, 곰팡이까지 싹 닦이는 클리너, 그리고 깔끔하게 코팅되는 밍크 밤까지 가죽 수명 연장의 꿈이 이뤄지네요. 가죽을 망가뜨릴 수 있는 실리콘 코팅제가 첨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심이고요.
진짜 클리너 세정력이 너무 좋고요. 코팅을 딱 하고 났을 때 인위적인 광이 아니고 은은하게 윤기가 살아나면서 방수도 되고 얼룩 방지도 되니까 관리하기 더 쉬워졌어요. 그리고 묻어나는 게 없고요. 굉장히 산뜻하기 때문에 만족감 대박입니다. 여러분 한번 꼭 써보세요. 구매하시는 링크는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